안녕하세요, 엉맨입니다. 오늘은 PVP한 송이현 헝맨으로 할 겁니다.
이거 뭐야? 하루에 3입니다. 저도 오늘 방송을 아니요.
아, 따라하지 말라고.
아, 잠시만, 이거 올라간 사람 누구예요? 송아이언 내려오세요. 팀 짜자, 팀 짜자, 팀 짜.
송하연이 누구예요? 송하연이 누구?
아,
저는 이동혁입니다. 잘못 말했네요.
안녕하세요. 헝맨입니다.
자, 이제,
오늘은 엉맨이랑 같이 영상을 찍을 건, 아, 영상이래. 마크를 할 건데요.
자, 이제 팀 짜야죠.
네, 안 내면 술래.
아무!
아, 엎어라.
엎어라 뒤집어라 대댄치 엎어라 뒤집어라 대댄치 위
위아래 위 위아래 아래
아래,
엎어라 뒤집어라 대댄치
위아래
아래, 아래.
아래. 됐다.
됐다.
우리 이제
엉맨이랑 같은 팀이네요.
나는 이렇게
나는.
빨간 팀 할게요, 우린.
잠깐만요.
자, 이제 파란 팀 할게요.
그래요.
잠깐만요.
빨리 와요.
송하연님 어디에요?
아, 문자가 왔네요.
송하연님. 와우, 저 뒤집어.
세상이 끝나도 나는 절대 안 알려줄 텐.
송하연님.
그러니까 씨발.
아, 칼을 안 꺼냈네요.
죄송합니다.
칼 어디 있을까?
전쟁인 것 같은데? 어머.
잠만요. 지금 들어갈게요.
헬멧을 안 써요?
해봐, 나 기다려.
아, 황금사과.
에, 송아이언 맵에 들어갔네요.
맛있다.
헬멧 어딨어? 아, 헬멧 여기 있구나.
아유.
잠깐만요. 엉맨이 저 거까지 챙겨주세요.
닥쳐요. 죄송합니다.
형, 빨리 와.
기다려, 나, 아, 뭐야.
나 있는데? 됐다.
나 여기 좋은데 알아. 아, 거기 내가 올라가려고 했는데.
같은 팀이라고.
아, 너 우리 팀이야? 아, 나하고 같은 팀이구나.
어.
일로와, 여기 좋은데, 여기 좋은 거 있어.
저는
일로와, 일로와.
와, 저게 뭐냐?
죄송합니다.
내가 이거, 이게.
오!
그치? 여기는 우리 기지다.
오케이, 알았다.
왜 안 와? 뭐야? 아, 이거 뭐야.
오, 야! 개 좋아. 오, 그거 좋은데?
빨리 오라고! 홍매나! 졸라 저작권!
너?
미안.
여기 그럼.
아, 뭐야, 타임!
아직이야?
야, 엄마!
아직이래.
이거 그냥 화살이네?
빨리 해.
그냥
파란 팀, 우리 빨간, 하지 말라고!
<laughs>
보자 보자 하니까.
파란 팀으로 하면 돼요?
빨간 팀!
빨간 팀? 파란, 여기로 올라가요?
그래요.
제 손님 더럽다는 거 이제 유튜브에 다 올릴 거야.
왜 앉아?
<laughs> 아, 자.
그치?
아, 졸라 답답해.
<laughs> 욕하지 마세요.
답답해.
이거 몇 분 동안 할 수 있는 거예요?
뭐. 와, 야,
여기로
이거 몇 분
뭐냐.
올라가나요?
동안 할 수 있는 거야?
뭐라고?
나와.
몇 분 동안 할 수 있는 거야?
여기 우리 팀이야.
다 달라. 최대가 15분일걸?
둘이 안 가?
뭐지?
여기 우리 팀이라고. 야, 왜 와?
왜 와, 너 여기에!
누가 여기로 올라오려면?
빨간 팀이야! 왜 죽여?
<laughs>
안 돼.
야, 지금 우리 식량을 가져갔다. 우리도 내려간다.
알았다. 걔는 우리,
아, 졸라 답답해.
안 보여. <laughs>
야, 얘 이제 못 나가.
다 먹었다.
진짜로?
빨리!
우리 갇혔네. <laughs>
<laughs> 네.
야, 진짜 나도 갇혔다, 그럼.
네, 우리 갇혔다.
여기 얼음 뭐냐? 와, 대박.
야, 그 여기서 우리 다 가져가자. 아, 화살이 안 보인다.
그래. 아니야, 형, 왜 우리 뒤져.
빨리 와. 엄마, 나 왜 내려가냐? 자, 이제 시작할래?
이럴래?
시작!
아직이야.
우리 다쳤다고.
<laughs>
여기 갑옷, 여기다 놔둘게.
응?
갑옷 필요 없는 거.
어흥?
도와주겠어.
미안해, 내가 <laughs> 팀킬.
아!
왜 죽냐? 왜 죽냐? 왜 죽냐? 왜 죽냐? 빨리 올라와, 빨간 팀으로!
잠깐만요.
아싸.
아, 진짜. 겁나 약해.
왜, 뭐.
이 영화는 컨트롤이 있잖아, 컨트롤. 준비, 준비, 준비.
아, 나 무기가.
쏴, 쏴, 쏴!
엉맨 제 거 먹었습니까?
네.
그럼 저한테 주세요. 아이템이 없네요.
상자에 넣어놓을게.
안 돼! 안 돼!
<laughs> 내가 맞췄다, 아까.
뭐하냐.
여보세요? 경호지.
밖에 나갔다 너.
어. 야, 경호야, 성빈이 가도 돼?
성빈이, 배성빈?
어.
그래, 와.
와.
형, 성빈이까지 와도 되지, 형.
어.
형님! 저 무릎 꿇을게요!
어?
제발요!
아, 싫어. 좀 이따 와서 해.
아,
끊어.
안 아파? 안 아프다고, 경우야.
아니, 씨발.
아, 나 어떻게 해! 아, 진짜 늦었어.
아, 아, 네!
내가 맞췄다, 내가 맞췄다, 내가 맞췄다.
아, 씨야.
내가 맞췄다.
아, 진짜 뭐냐, 나.
아니, 작작 전화하라고! 나 나왔다고! 그래! 어!
아, 죽여.
아, 진짜 배돌림. 아. 내 방송. 내 방송.
너무 웃기네요. 근데 엉맨 어딨어?
뭐라 죽였어?
오빠, 여기 있어.
아, 나 죽었네.
아, 이리로 내려갈 수 있구나. 아하.
아, 렉 걸렸네요. 나갔다 와야겠네요.
맞다.
오빠?
아하?
형, 뭐야? 자, 이제 타임, 나 타임, 제발, 나 타임. 제발, 부탁이야. 진짜, 제발, 제발.
와, 타임이 어디 있습니까?
제발요. 아씨.
이거 캐리 아니야? 나 아니야? 이거? 이거 나 아니야? 캐리가 나 안 떠났는데? 나 안 떠났는데? 어디 상자에 넣어놨어?
응.
뭐야, 이렇게 못 올라가, 사다리를. 아이, 씨팔 새끼들.
아, 욕하지 마.
야, 경고 맞춰줘. 아싸, 올라갔다. 이거 끄네.
아, 잘못했어. 빨리 와, 너.
저격이다.
나 여기 있어.
하고 있어? 아, 맞네.
아, 깜짝아. 졸라 깜짝 놀랐어. 오케이.